자, 안녕하세요, 피큐큐입니다. 이번에 새로 출시될 신 히어로죠, 바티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대일로 어떤 영웅인지 간단하게 맛보기로 한 십 분 정도 일 대일 영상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한번 가보시죠. 이 캐릭터가 그 원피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브록을 떠올릴 수 있을 거예요. 아마 사라는 대로 한번 사볼게요.
The battle for the Halcyon Fold has begun.
레인으로 가보도록 합시다. 자, 스킬들이 굉장히 특이해요. 어, 뛰는 게 <laughs> 완전히 해골 그건데? 음, 약간 신이 나 있어 보입니다. 자, A 스킬은 일단은 그냥 전방에 그냥, 어, 뭐라 해야 될까요? 셀레스트 Q가 직방으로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저런 식으로. 뭐, 뭔 스킬인지 모르겠는데. 아, 뭐야, 기분이, 뭐야, 뭔가 흡혈해가지고 가는데요? 이게 스플래시 데미지고 쿨 타임이 굉장히 짧네요. 뭐하는 캐릭이지 이게? 어우, 아파. 뭐야 이게. 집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이거 스킬 설명을 읽고 왔었어야 되나봐. 지금이라도 옆에 켜놓고 스킬을 대략적으로 읽어보면서 게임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... 바티스트 A 능력이 사슬이라는 건데 병을 던지면은 느려진대요, 상대방이. 단지 그것뿐입니다. 이거 그리고 패시브 네 대를 때리고 나서 하면은 낫을 휘둘르지 않고 찍어 내리네요. 음... 적의 영혼을 강탈하여 영혼 파편을 얻고 그 기본 공격과 파편으로 영웅 능력을 쌓을 수 있고 파편을 획득할 때마다 바티스트는 회복한대요. 그리고 영웅 파편 네 개를 모으면 사 초 동안 피해 증가하고 그 동안은 두 배래요, 스킬 데미지가. 음, 네 개를 모으고 한번 싸워봅시다. 엄청 세네요, 순간적인 폭딜이.
아, 뭐야 얘! 아, 더블유피를 <laughs> 갔어. 아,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나는 씨피를 하고 있는데, 아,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. 어, 큰 그림 좋습니다. <laughs> 아, 어쩐지 평타가 좀 세더라. 아우씨. 갑작스러운 추가 피해를 얻고, 궁극기는 그냥 겁에 질려서 도망가는 거라고 하네요. 음, 뭔지 알겠습니다. 이제 패시브를 모으고 나서 스킬을 쓰면은 두 배 데미지, 평타를 네 대 치고 나거나 네 대를 치거나 아니면 스킬을 쓰면은, 아, 스킬, 아, 네 대를 쳐야만 얻을 수 있는 영혼 파편. 지금이죠. 아씨, 뭐야. 빗나갔어. 극혐. 범위가 스플래시 데미지긴 한데요. 이게 약간 애매하네. 오케이. 아, 데미지가 조금 더 들어가네요. 이게 이백팔십칠. 야, 잠깐만. 아이씨, 평타 엄청 세네. 이러면은 치트키를 몰래 <laughs> 몰래 아, 천, 천 골드, 천 골드 정도만. 예, 예. <laughs> 아, 절대 얍삽한 게 아닙니다. 여러분들한테 양질의 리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지금 밸런스가 안 맞아요. 더블유피가 좀 더 좋은 것 같아, 뭔가. 어? <laughs> 더블유피가 좀 더 좋은 것 같다고. 이렇게 천 원을 사, 천 원을 얻었는데도 불구하고 진다. 바티스트는 더블유피입니다. 오케이. 개소리. 나오고 나서 그 사람들이랑도 한번 해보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. 백구십. poking 캐릭인 것 같기도 하고. 네 대를 모으고 구십이. 아니야. 네 대. 와, 삼백육십팔. 아, 저리 가라. 빠세! 삼 초 뒤. 평타 친 다음에, 아, 이거 조금, 이게 속도가 느려가지고 완전 피지컬 캐릭은 아닌 그런 느낌? 오케이, 백팔십이. 이게 핵심이 그거네요. 비스킬 같은 경우는 쓰면은 그 바깥으로 나가버리면은 바로 그게 되는. 음, 뭔지 알겠다. 대충 대략적인 컨셉을 이해했어요. 이때는 나가면 안 돼요. 모아주고 이거 갈기고 스택 모으고 그 다음에 터, 아, 야, 이거, 아, 뭔지 알겠어. 뭔지 알았어. 논리는 좋았다. 논리는 좋았지만 손가락이 안 따라줬어요. <laughs> 뭐야 저거. 아, 저게 궁극기구나. 아, 빗나감. 뭐야, 그게 안 되는데? 오케이, 궁 배웠고요. 삼백팔십, 어우, 삼백오십육. 데미지 좋아요. 이제 이번에 콤보 넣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? 이거지. 음, 콤보가 이거야. 삼 스택 정도 모은 다음에 앞으로 가면서 그 B스킬로 이렇게 걸어주고, 그 다음에 궁극기로 공포 질려가지고 기절까지, 공포 기절 연계하면서 더블 데미지 넣게끔. 이거였네. 음, 이해했어요. 일단은 삼 스택을 모으는 게 중요한데 쉽지가 않네요. 이거 레인일지 정글일지, 어차피 레인으로 나와도 정글 쓰고 로머로 나와도 레인으로 쓰는 지금 베인글로리 생태계에서는 어디로 갈지 모르겠네. 바로 쓰고 사백이십 데미지 달달하고요. 어, 야, 왜 이렇게 세 이거? <laughs> 어, 더블유피로 가니까 완전 낯뜬 거의 사신 느낌인데? 씨피로 가면은 약간 그게 어렵고 더블유피로 가니까 완전히 프리 딜을 넣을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지긴 하네요, 확실히. 음, 바로 느낌이야. 씨피로 가면은 세긴 센데 어려운 느낌? 근데 더블유피로 가면 확정으로 팰 수 있는 그게 많이 나오니까. 음. 그리고 이 사 스택도 빠르게 모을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패시브 같은 경우도 어, 타격은 추가 피해를 주네. 타격 빌드로 가게 되면은 더 빨리 모이고 공격 속도가 빨라지니까 패시브도 빨리 모이고, 거기다가 파편을 모아서 강탈이 강화되면은 공격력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해요. 옛날에 복스 A스킬의 그 느낌? 아, 야, 왜 이렇게 세냐 저거? 저, 쟤도 탱산 거 아니겠죠? 예, 상대를 의심하지 마시다. 이거 그리고 패시브가 안, 안 사라지는데? 야, 두 배를, 두 배가 된다 해도 데미지가 그렇게 센 느낌을 받지 못하겠어. 그렇게 막 세다? 그런 느낌이 안 드는데요, 전혀? 두 배가 됐는데도 불구하고.
이거 더블유피야. 어, 씨피 못 써. 진짜로. <laughs> 어, 무튼 바티스트 잠깐 알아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어, 씨피보다는 더블유피가 좀 더 나은 그런 느낌입니다. 왠지 모르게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제가 져서 그런 건 아니고요. 기본적인 스킬 메커니즘이 더블유피가 좀 더 나은 느낌? 근데 출시되고 조금 고수의 손을 타게 되면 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어, 더블유피가 좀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음, 무튼 이걸로 씨피 갈 바에 셀레스트 합니다. <laughs> 그런 느낌이에요. 저 아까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고수가 쓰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더블유피가 조금 더 나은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. 자, 연습 모드에서 그럴 수도 있지만 어, 일단 나중에 일반에서 한번 더 돌려보고 씨피가 좋은지 더블유피가 좋은지 어, 한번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어, 댓글로 씨피가 더 좋은 것 같다, 더블유피가 더 좋은 것 같다, 어, 투표 한번 부탁드립니다. 여기서 바티스트 신영웅 리뷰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